자, 우리가 어, 볼 적에 항상 이것을 명심합시다. 첫 번째, P는 술어동사 더하기 아, 플러스 알파다. 그리고 P가 아닌 준동사는 이런 식으로 표현하겠다. 어, 명령부 to ing pp. 그리고 의미 단위를 쪼갤 적에 괄호는 이런 모양으로 약속을 하자를 전제로 합시다. 자, 여러분 시작화면 보자마자 하, 또 이번에는 또 뭔데 뭐 이럴 수가 있는데 잡설 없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예전에 이제 대한민국 초고속 인터넷 메가패스라고 있었거든요. 메가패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이천 년대 때, 어, 그러니까 이천십 년 되기 전이죠. 그때 이제 강사가 될 적에 그 당시에 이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들을 이제 이 목록대로 이렇게 많이 외우게 했었습니다. 이 당시에 메가패스 하면 이제 다 알았으니까요. 지금은 메가패스가 뭐야 하면 뭐 메가스터디 그거 프리패스권인가 뭐 이러, 이러지 않습니까? 음, 근데 그때는 이제 메가패스라고 이렇게 대한민국 초고속 인터넷, 예, 이게 있었습니다. 그냥 메가패스아이디 이렇게 외웠거든요. 그냥 이제 한번 이렇게 하자면, 자, 메가패스 하면 이제 일단 M으로 시작할 거 아닙니까? 음, M. 이제 mind가 있어요. Mind. Mind ing 하면 어, 뭐뭐 하는 걸 꺼린다 이겁니다. 음. 메가패스니까 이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두 개 다 얹으면 됩니다. Enjoy란 동사가 있거든요. 즐긴다 뭐 하는 거. 그 다음 escape 회피한다 뭐뭐 하는 것을 ing를 쓰죠. 그 다음 가니까 G가 오겠죠. Give up 포기한다 ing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어, 때려친다 해가지고요. 그 뭡니까 여기 음. G 뒤집어서요. 그러니까 음. Quit도 하겠습니다. Quit. 아이고 quit. 어, 때려친다. Quit. 때려친다. Give up. Quit. 음. 그 다음에 음. A죠. A. 음. A. A는요 메가죠. 가. Ad 아이고 아이고 admit 이러면 됩니다. Admit. 음. 메가. 그 다음에 어, P입니다. 음. P는 put off 이러면 됩니다. Put off, put off, put off. 음. 그 다음에 어, put off 이거랑 하나 더 할게요. 같은 말이 put off가 연기하다거든요. 그래서 postpone이 있습니다. Postpone 뒤로 미루다, 연기하다. 역시 ing가 와요. 음. 하나만 더 얹겠습니다. 음. Practice 이게 있죠. Practice, practice. 음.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얹겠습니다. 뭐냐면 P니까 이 입술 안 붙이고 f로 해가지고요. Finish도 음, ing를 목적으로 취하죠.
그 다음에 또 A 하나 더 얹을게요. A를요. avoid입니다. avoid. 그럼 이제 메가패까지 됐습니다. 메가패스. 그럼 이제 s 하면 되겠죠. s. 음. 근데 s가 이제 두 개 들어가면 되겠죠. 음. 그래서 stop. stop은 ing와 목적으로 취합니다. 음. 그 다음에 어, suggest 이렇게 하면 되죠. suggest, suggest. 음. 그 다음에 어, include 하면 됩니다. 어, id, id, 음. include 이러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d는요, deny 부인하다. 그리고 discontinue 음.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뭐 메가패스, 음, 메가패스, mind, enjoy, escape. 그 다음에 뭐 give up 하는 김에 이제 quit 얹어서 admit, put off, postpone, practice, 뭐 finish까지 얹어서 avoid, stop, suggest, 그다음 include, 음, 그리고 deny. 근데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제가 그렇게 말했죠. to를 취하는 동사, ing를 취하는 동사들은 to 뒤에는 보통 미래 또는 좀 적극성을 나타내는 말이 온다라는 거. 이 어감을 이해하셔야 돼요. to라는 말의 어감을 그쪽으로 막 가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보통은 뭐 약간은 좀 약간 할 것 내지는 아직 안 했는데 그런 거. 그리고 ing는 뭡니까? to보다는 좀 과거지향적이면서 좀 to보다는 소극성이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좀 그러니까 예전에 해왔던 거 하다가 지금도 하는 거 내지는 좀 하, 이걸 굳이 해야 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온다라고 어감을 정리를 하시면 정리를 하시면 사실은 이 중에 상당수는 mind는 싫어한단 말이니까, 꺼린단 말이니까 당연히 ing가 오는 거죠. 상식에 맞고요. enjoy 아직 하지도 않은 걸 즐기는 게 아니라 하는 걸 즐기는 거니까 ing. escape 피하는 거니까 당연히 ing. give up 하던 거 포기하니까 ing. quit 하던 거 때려치우는 거니까 ing. admit 했던 거 인정하는 거니까 ing. postpone 뒤로 미루니까 ing. 음. 아, put off, postpone 둘 다. 그리고 이제 이 정도 외우는 거죠. practice 아직 안 한 거 연습하는 거니까 to인가? 어, 어, 어. 이거랑 내랑 마찬가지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consider 고려하다. 어? 아직 안 한 거 할 거 고려하다니까 to부정사 응, ing. 응? 음.
요렇게 이해 위주로 하면 됩니다. Finish. 하던 거 끝내는 거니까 ing. Avoid. 피하는 거니까 아, 소극적이구나. Avoid. 피하는 거니까 내가 mind랑 마찬가지로 음? ing. Stop. 하던 거 그만두는 거니까 ing만 오는데 stop 더하기 ing가 오면은 뭐다? 어, 사 번으로 하던 거 그만두는 거고 to가 오면 하려고 그 가던 길을 멈춰 선단 말입니다. 음. Suggest. 어, 제안하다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죠. 음, 제안하다인데 할 걸 제안하다니까 혹시 혹시 어 근데 ing가 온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약간 보세요. 똑같이 제안하다거든요. Offer. 얘는 to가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상식에 맞다. 상식에 맞는 건 그냥 이해한 것대로 이제 아 상식대로 가는 동사. 어? 특이한데? 그럼 이제 외우는 거예요. Include 포함하다 뭐 하는 거. 음. Deny 부인하다. 했던 거 부인하는 거예요. Discontinue 하던 거 중단하는 거예요. 또 이 보세요. Continue는요. 둘 다 취할 수 있고 아무 차이가 없는 동사란 말이에요. 어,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메가패스가 이 헛짓거리긴 한데, 어, 근데 뭐 이제 그래도 좀 이렇게 예전 <laughs> 이천십 년 그 이전 어떤 강사들의 어떤 고충. 그럼 이제 깔끔하게 정리한 화면을 한번 보여주면서 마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모아봤습니다. 메가패스입니다. 메가패스. Mind, enjoy, escape, give up. 뭐 put off, postpone, practice, finish. 그 G 다음에 A는 요 그냥 두 번 실었어요. 여기다가 admit, avoid, stop, 뭐 quit. 음, 아까는 위에 썼었죠. 어, 뭐 stop이나 quit이나 suggest, include, deny, discontinue. 하지만 뭐다? 우리는 이 말의 어감상으로 이렇게 하나하나씩 다 익히는 게 좀 더 유리하다. 예, 수고했어요.